십 일 오전에 엘아이지 넥스원이 전거래일 대비해서 오 퍼센트 넘게 빠진 사십칠만 육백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. 이 밖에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나 한화시스템, 현대로템 역시나 내리막길을 걸었는데요. 중동 리스크가 완화할 것이란 전망이 나오자 방산주에 대한 투심이 위축된 것으로 풀이됩니다. 현지 시간으로 십 일 새벽 이스라엘 내각은 하마스와의 일 단계 휴전 합의안을 승인했습니다. 이스라엘 정부 대변인은 내각 승인 이후에 이십사 시간 이내로 휴전이 발효될 것이라면서 이 이십사 시간이 지나면 칠십이 시간 이내에 인질이 석방될 것이라고 에이피통신이 전했습니다. 이렇게 방산주가 좀 위축이 되나 싶었는데 오늘 제가 방송하기 전에 기사를 쭉 살펴보니까 다시 오름세를 보이더라고요. 특히나 이 현대로템 등 방산주가 일제히 강세를 보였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팔레스타인 무장정파인 하마스를 향해서 폭력적으로 무장 해제를 시키겠다고 발언한 데 따른 영향으로 풀이가 됩니다. 십오 일 오후 현대로템은 전날보다 오 점 사오 퍼센트 오른 이십일만, 이십일만 삼천 원을 기록했습니다. 같은 시각 풍산, 한화에어로스페이스, 엘아이지 넥스원, 한국항공우주, 한화시스템 등 다른 방산기업 주가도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가자 종전 이 단계 협상 관련해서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를 향해서 무장을 해제하지 않으면 우리가 해제시킬 거다, 이렇게 발언한 데 따른 영향으로 분석이 됩니다. 트럼프 대통령이 현지 시간으로 십사 일 백악관에서 아르헨티나 대통령과 회담하면서 관련 질문에 이같이 대답을 했는데요. 취재진이 어떻게 무장 해제를 시킬 거냐 이렇게 묻자 우리는 그들에게 무장 해제를 원한다고 얘기했고 그들은 그렇게 할 거다. 만약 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할 것이고 그것은 빠르고 어쩌면 폭력적으로 이루어질 거다. 어쨌든 그들은 무장 해제를 할 거다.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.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 자신이 하마스 측에 이를 물었고 그들이 무장 해제할 거다라고 답하는 걸 직접 들었다면서 부연 설명을 하기도 했습니다. 앞서서 이스라엘과 하마스는 트럼프 대통령 주도로 종전 협상 일 단계에 합의한 바 있습니다. 앞으로 진행이 될 이 단계 협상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하마스 무장 해제와 이스라엘 완전 철군, 하마스 지도부 사면 및 망명 등을 제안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하마스 무장 해제와 이스라엘군 철군 등을 놓고 양측의 이견이 쉽사리 좁혀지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방산주가 지금 좀 조-, 변동성이 있어 보이는데요. 우선 오늘장에서 현대로템을 비롯한 방산 종목이 강했던 만큼 앞으로 조정이 올지 아니면 조정이 왔다가 다시 오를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